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배우자 김혜경 씨가 9일 과잉 의전과 법인카드 유용 논란에 대해 제가 져야 할 책임을 마땅히 지겠다. 수사와 감사를 통해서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 김 씨는 이날 오후 5시 서울 여의도 민주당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저의 부족함으로 생긴 일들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며 이같이 밝혔다. 민주당은 이날 김 씨의 사과 기자회견 직전 단상 뒤편에 붙어있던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해 이재명이라고 쓰인 현수막을 걷어냈다. 김 씨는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배모 사무관은 오랜 동안 인연을 맺어온 사람이다. 오랜 인연이다 보니 때로는 여러 도움을 받았다며 공직자의 배우자로서 모든 점에 조심해야 하고 공과 사의 구분을 분명히 해야 했는데 제가 많이 부족했다고 밝혔다. 김 씨는 국민 여러분께, 특히 제보자 당사자 7급 비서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말했다. 김 씨는 제가 져야 할 책임을 마땅히 지겠다며 수사와 감사를 통해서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김 씨는 이어 선거 후에라도 제기된 의혹에 대해 성실히 책임을 지겠다.